메오박 시내에서 점심을 먹고 이제 몽종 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는 거고요. 어, 오토바이, 차는 별로 안 보이고 오토바이들이 좀 보이네요. 주변에 보면은 이 산세가 되게 웅장합니다. 산 쪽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동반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동반까지는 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일단 오늘은 몽종마을 쪽에서 한번 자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 거리를 이제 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되게 잘 해놨네요. 오, 훌륭한데. 깔끔한 펜션, 펜션촌 같아요. 야, 좋다.
没事，没事，没事，这主播没在呀。
아, 너무너무. 오.
我咋给他哭啊？
아, 길 보이시죠? 어, 저, 저럭을 꾸불꾸불 해가지고 저쪽 산은 또 몇 개 지나서 선착장이 있더라고요. 예, 전 저기 끝에 전망대 보이시죠? 거기 가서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
아, 좋다. 저쪽 쭉 내려가는 길이에요. 아까 저기 전망대가 좋아서 저기서 쉬고 뭐 좀 먹으려고 했더니 공사 중이네요. 아, 영업을 안 해요. 아, 좀 더 가봐야 되겠습니다. 아, 배고픈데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아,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저기를 갔단 말이죠. 저 밑으로. 어, 저 위에도 집이 있어요. 하늘 아래 동네 같습니다. 좀 넘어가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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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사들 하, 하, 길을 뭐 넓히거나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음, 계속 이제 직접 저, 저걸로 자재를 이렇게 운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걸음걸이가 활기찬데요. 어우, 좋은 데 발견했어요. 야, 여기 있습니다. 저 식당. 있고 밑에가 이렇게 노궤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우, 좋은 데입니다. 빨리 가야겠다. 아, 식당에서 가볍게 요기를 좀 하고 다시 걸어가 볼게요. 자, 자. 아, 식당이 진짜, 와, 엄청. 아, 아,
Đợi đợi cả em anh gửi em đăng luôn đi.
전망이 되게 멋있죠. 어, 저쪽에 한번 보니까 쭉 가면 노궤강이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살려주셨는구나.
Giành thịt của anh.
그래서 저, 야, 멋집니다.
Thực ra nếu mà là em
오.
ôi chẳng đòi còn được. Mình thua mình mất tiền mà.
음,
Đúng không? Ba trăm hay bao nhiêu rồi?
저 끝까지 있어요.
Nhá.
이 산종 <clears throat> 마을들 집이에요. 그러니까 산종 마을이라고 해서 난 산속, 완전히 산속에 사는 줄 알았는데 사실 이게 산속인 거거든요. 이런 데서 이렇게 집을 짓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산 거래요. 원래 이쪽에 있는 베트남인들이 중국 땅에서 선조들이 살았는데 거기서 뭐 내란이 일어나고 막 그럴 와중에 남한을 해서 이쪽에 이제 뭐 베트남이나 뭐 이렇게 뭐 라오스 뭐 태국 이런 데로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정착을 한 거랍니다. 쭉, 어, 뒤에 뒷산이 어마어마하게 멋있네요. 내 집 뒷산이 저래요. 이야, 대단합니다. 오, 이야. 그러면서 앞에가 이렇게 아까 보인 여기가 흐르는 거예요. 이야, 진짜 죽인다. 멋있습니다. 아, 계속 동반으로 가는 중입니다. 야, 이제 이쪽에서 보니까 또 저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이쪽 길을 해서 저렇게 해가지고 저쪽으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저 산 너머 오른쪽으로 가서 가보겠습니다. 야, 가자. 라, 라, 아, 아, 다.
여기야. 아, 이 중간에 이게 이 길목에 이렇게 휴게소가 있어요. 여기 기념품도 팔고 저쪽에 기념품도 팔고 이렇게 우리 이 아줌마는 꼬치에다가 이제 맥주를 제가 사서 먹고 있습니다. 아, 이게 땀 흘리고 이제 이 맥주에 내기 먹는 게 진짜 보람찬 일이에요, 저한테. 아, 모셔보고.